자, 이걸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얘는 이의 이엑스 로그 오의 오, 즉 밑하고 얘네 둘의 자리를 바꿀 수 있고, 빼기 십사 곱하기 이의 x 로그 오의 오 빼기 삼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좀 더 정리할게. 얘는 일이고 얘는 일이니까 안 쓸게. 이의 이엑스제곱 빼기 십사 곱하기 이의 x제곱 빼기 삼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나는 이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할 거고 t의 값은 항상 영보다 크다. 자, 그러면 치환해 줬으니까 t제곱 마이너스 십사 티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얘를 정리할 수 있는 게 있나? t 빼기 십육, t 플러스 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지. 따라서 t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육보단 작거나 같은데, 얘하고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t의 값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십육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하더라. 근데 t가 뭐였지? 이의 x제곱이었잖아. 자, 그럼 조금 위로 올려서 이의 x제곱이 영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하는데, 그 얘기는 이의 x제곱 영은 그냥 영이라고 쓸게. 얘는 영보다 항상 크니까. 그리고 얘는 이의 네 제곱. 고로 x는, x는 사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되겠다라는 소리야. 근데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의 개수니까 일, 이, 삼, 사. 몇 개가 되지? 네 개가 되지? 고로 답은 사 번이 되겠다라는 소리지.